쪼나찡. 아버지가 드시려고 사오셨는데 왜 네가 다 먹니? 야, 그렇게 따지면 우리 엄마가 코카콜라 오리지널 안 마시는 사람들이 다 실망이라 그랬어. 우리 엄마는 코카콜라 오리지널이 세상에서 제일 좋대. 진짜는 아니고 꿈에서 그랬어. 선거의 반대말은? 누운 거. <laughs> 앉느니 눕지.
살리기 가능.
잠깐만. 교란.
야, 뭔가 날라왔는데? 불가능.
지금 시간 끌고 있어.
F를 눌러.
야야, 너 움직이면 어떡해!
<laughs>
아!
아니, F를 안 눌렀잖아.
나 F 누르고 있었어.
<laughs>
아, 내 화면에 안 보인 거야?
아니, 안 누르고 있었어.
나 누르고 있었는데?
아니었잖아.
<laughs> 그냥 야, 그냥 앉아있던데?
끊긴 거 같은데? 아, 잠깐만, 다시 보기 한번 봐볼게. 이거 그 하이라이트.
아, 왜 다시 보기까지 봐요.
하고 가서 F. 왜 안 해, 유야 멍청아!
<laughs>
뭐? 아쿠아리움 보는데 다이아가 필요하다고? 내가 누군지 알아?
그니까 내가 누군지 알고 지금 돈을 내라고? 아니, 내가 누군지 알고 지금 이거 아쿠아리움 이거 가주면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내가 이렇게 귀여운데? 내가 이렇게 귀엽고 내가 이렇게 짱인데? 얘들아, 무슨 얘기해? 얘들아 있잖아, 들어봐. 어제 내가 진짜 재밌는 얘기 들었는데 여기 다이아는 어디다 넣어요? 아야, 아야, 아. 돈 어디다 내지? 아, 여긴가 봐. 저게 왜 내 거야? 내 건 저기 있어. 로스트아크 카테고리에 가서. 오, 그럴듯한데? 아, 근데 아직 옛날 거다. 얘 좀 바뀌어야 돼. 아직. 랄랄라. 뭐예요 이거? 뭐예요 이거? 두뇌 풀가동! 아! 일어나!
요양 좋아, 요양 뭐 이런 아이디를 지었다? 그랬더니 다음날 나나양이 자기 방송에서 아, 하지 마세요. 아, 진짜 그런 아이들 어디 돌아다니기만 해봐. 그랬더니 나나양은 갑자기 그 다음날 아, 왜 나는 내 아이디로 이러면서 막 질투해가지고 그 같은 방 시청자들이 이제 방송에서 나나양 멋진 나나양 뭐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걸로 닉 바꿈.
맞아, 맞아. 내 방 아이디 곱창 났었어 그날. 그날 이후로. 더럽게 못 샀으면 좋겠다.
나나양도 하나 줘? <laughs>
됐어?
<laughs> 나나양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?
뭔데?
카구팔 못 쓴다는 평가 받고 나서 자기가 나고팔이라는 별명을 짓고
내가 지은 거
<laughs>
열심히 카구팔을 열심히.
아니거든. 내가 지은 거 아니야. 내가 지은 거 아니야. 사람이 지은 억울하네.
<laughs>
아니라고.
뭔가 그쯤에 멋진 나가 같이 나온 것 같기도 하고.
아니라고. 아니라고, 아니라고.
어 맞다. 멋진 나랑 나고팔이랑 두 개 같이 나온 것 같아 그때.
아니라고.
나도 그때 막 뭐지? 팬닉한다고 맥마동석 막 이런 거 해주고 되게 이상한 거 많았는데.
맥망 동석?
<laughs> 마동석, 마동석, 맥마동석.
동석이 뭐야?
막 이상한 거 되게 많았는데.
마동석. <laughs> 그거 좋다.
음.
아이디어 좋네.
되게 이상한 애들 되게 많았어 그때.
<laughs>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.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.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뤄질까. 오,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만 하는가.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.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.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뤄질까. 수수야, 나 솔직히 할 말이 있는데. 아, 돈 없어? 아, 까비. 이거 하실 분.
이거
우리 스와플 안 하고 여기서 이 짓 하고 있어도 돼요? 여기서 비보잉 하고 있어도 돼요?
이러고 있는 거 다른 애가 보면 씨.
<laughs> 하위.
축사. 가축을 수용하여 사양하는 건축물.
아이, 그거 말고. <laughs> 오케이, 이제 가죽을 얻어야 되니까. 어, 안 돼. 오, 야, 개빠르다. 도망가는 거 봐. 아닌가? 소 빠른다인가? 비켜줘요. 가갑해요. 춤도 못 추는데 이러면? 비켜줘요. 가갑해요. 비켜줘요. 가갑해요. 나 괴롭히면 오늘 점심 코다리 강정.
응. 대회
아닌가?
그거 왜 나 빼고 나갔어?
우승해가지고 받았잖아. 그거? 너가 필요가 없어서.
네.
<laughs> 수준이 떨어지니까. 네가 우리 중에서 최약체였으니까.
뭐?
아, 근데 그때 뭔가 이유가 있었는데? 그치? 나 빼고 그때 누구였지?
아, 그때 너 일하느라 그랬던 것 같아. 그때 너가 한국 밤 시간대인가 돼가지고 너 일하던 시간대였던 것 같아.
아 근데 뭐 하고 있긴 했어.
그래서 포린이랑 그 누구지?
아, 근데 맞아.
한 명.
미로씨랑 이렇게 나갔던 것 같아.
아 맞네. 미로씨네.
아, 맞아. 그래서 나만 옷 못 찾지. 거기 1등에서 한번 타고. <laughs> 방금 <laughs> 엄청난 걸 들어버린 기분?
<laughs> 음. 노빠꾸로 그냥 박아버리시네요.
<laughs>
농담이니까 하죠. 진담이면 그런 말 못해요.
나만 못했지. 맞아. 기억나.
목소리가 왜 이렇게 시무룩하세요?
잊고 있던 기억이었어요.
저는 딩챔스 2 등도 해 봤잖아요, 솔큐.
맞아요. 맞아요.
<laughs>
<laughs> 왜 그러세요, 나나양님? 왜 그러시는 거예요, 도대체?
음.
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시는 거예요?
지금 나나양도 뭐 1 등한 거 찾고 있었는데 1 등한 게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그런 거야? 아 아 기억하고 '뭐가 있지?'
아니에요. 아니에요.
하면서 얘기하려 했는데 없었던 거야?
그런 거 같은데?
<laughs> 나나양 웃는 거 보니까 맞나 본데.
아니 뭔가 그렇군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봐봐. 제
잠깐만. 진짜 맞으면 죽어요. 잠깐만요. <laughs> 어머, 남봉이다.
The server will be shut down for maintenance in 5 minutes.
어? 남봉이 들어오니까 점검한다. 남봉이 때문이야. 아, 깜짝이야. 남봉이 때문이야.